자, 오늘은 3강이고요, 여러분들. 3강에서는 주관식을 배워보겠습니다. 주관식 하면 여러분들 떠오르는 감정은 빈칸에 내가 정답을 집어넣어야 되니 찍지도 못하고 그러니 풀기가 다른 문제용보다 어렵다겠죠? 사실 어느 정도 맞는 첫 인상인데요. 여러분 생각과 다르게 주관식은 찍을 수 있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주관식을 찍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고요. 물론 그런 찍는다라는 표현이 적절하지 않은 만큼 구체적이고 명확한 근거와 문법적인 기준을 가지고 찍는 방법을 배우게 될 겁니다. 그래서 시험장에서는요, 여러분들이 제일 먼저 풀었던 1강의 매칭이나 2강의 True, False, Not Given이 아닌 주관식을 푸실 수 있는 자신감과 또한 주관식에 대한 통찰력을 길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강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제 기본적인 설명에 이어서 문제풀이 바로 들어갑니다. 자, 15번부터 풀어봐야죠. 우선 문제 개수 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문제가 있네요. 본문 볼까요? General 되게 중요한 유용한 트릭이죠. 본문에 보니 자, 소제목들을 볼까요? Marketing Advice for New Business는 대제목이에요. Know where your customers look 하나죠. Always think like a customer 둘. Make sure your customers know you are there. 셋. Ignore your customers and they will go away. 넷. Know what works. 다섯. Remember word of mouth the best advertising there is. 여섯이죠. Guess해 볼 수 있죠. 한 문제가 단락 하나에 나왔을 확률이 높죠. 대개 그래요. 이런 게 첫 번째 guess예요. 이제 찍을 수 있다고 했던 얘기부터 해볼까요? 첫 번째 법칙이요, 주관식. 밑줄 앞이나 뒤에 있는 말은 그대로 쓰지 않고요. 같은 뉘앙스의, 뉘앙스 아시죠, 의미? 다른 스펠링으로 바뀌어요. 그래야 some을 찾고 바로 답을 적는 일을 막을 수 있죠. 그런 걸 이제 멋진 말로 paraphrase라고요. 어떤 밑줄이 will help you, 당신을 도와줄 거다. 이때 어떤의 느낌을 본문에서 찾는 거죠. 몇 번째 단락이세요? 첫 번째 단락이요. 어떠세요? 정확한 위치가 느껴지고 내가 찾아야 될 목표지가 뭔지 아니까 sort of 찍는 느낌이 나오는 거죠. Discover the most effective places to advertise. 광고하기에 최적의 가장 효과적인 장소를 발견하는 걸 도와준대요. 뭐가? 뭘 하면 도대체 우리가 광고할 수 있는 최적의 장소를 찾아낼 수 있을까요? 자, 첫 번째 단락부터 읽어봐야죠. Know where your customers look. 당신의 소비자들이 보는 곳을 알아라. Your customers aren't necessarily where you think they are. So if you are advertising where they are not just looking, it's wasted money. That's why it pays to do a bit of. A bit of 약간이란 뜻이죠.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까요? 밑줄 앞에 있는 some 같은 말들은 절대 그대로 쓰지 않아요. 그럼 some 뒤에 나오는 말 그냥 적으면 되니 눈 달린 사람 말고는 눈이 없는 사람 말고 누가 못 맞추겠어요? 그래서 some을 some으로 쓰지 않는 거죠. 뭘로 바꾼 거죠? A bit of. 정답 뭐야? Research. 자, 이제 마지막 완성은 이래요. 여러분이 찾아본 리서치를 넣어서 말이 되는지 확인해 보세요. 그래서 약간의 해석력 있으면 좋아요. 넣어볼까요? Some research. 약간의 연구조사가 will help you. 당신을 도와주죠. To discover the most effective places. 가장 효과적인 장소들을요. To advertise. 광고하기에. 자, some은 뭐가 확실하죠? A bit of야. 답은 뭐죠? Research요. Number 16 들어갑니다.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1강과 2강에서 여러분이 보셨던 문제와 비교했을 때 어렵습니까? 아닐 겁니다. 따라서 여러분들 믿으셔도 됩니다. 주관식이요. True, false, not given 매칭과 비교하면 또다시 갑 of 갑입니다. 자, 16번 들어갑니다. A blank of your customers. 당신의 소비자들의 밑줄이 will show you. 당신에게 보여줄 겁니다. How they feel about your company. 당신의 소비자들이 이제는 여러분들 위치로서의 역할을 하며 정답의 힌트가 되겠네요. 여기서 중요한 규칙 하나 배울까요? 16번과 17번에 우연히 a가 나오는데요. 아이엘츠에서 밑줄 앞에 있는 a는 거의 그대로 거의 90% 이상 본문에도 그대로 씁니다. 그래서 밑줄 앞에 a가 있는 말이 답이 되는 거죠. 자, 무슨 소리인지 한번 다시 보죠. Always think like a customer. 그러니까 이런 게 있으면 답이 되는 거죠. 물론 여기 customer가 답이 될 리는 없죠. 조금 전에 customer가 나왔잖아요, 문제. 여기부터의 a가 있다면 주목해 보시라는 거죠. What makes your customer tick? Find out, and you are halfway to saying the right things in your advertising. So take the time to ask them. A simple phone or email survey of your own customers. Politely asking why they use you, what they really like, and then what they don't is invaluable. 이라고 돼 있죠, 여러분들? 여기 뭐가 보입니까? A가 한 번 보이죠, 여러분들? 그런데 참 제너럴이 잘하는 게 있어요. One word only로 답을 적는 건데 이렇게 길게 적어 놓으니까 중간에 이렇게 찾아놓고도 폰이나 이메일을 쓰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닙니다. 기본적으로 여기서 하고자 하는 얘기는 결국 최종 목적지는 survey, 조사죠. 리스닝 주관식 정답으로도 많이 나오는 단어인데 설마 survey를 모르십니까? 아이엘츠의 시작과 끝은 단어입니다. survey, 조사고 꼭 알아두십시오. 자, survey를 한번 여러분들 그럼 본문에서 집어넣어서 맞나 한번 보죠. A survey Of your customers, 당신 고객에 대한 조사가 will show you, 당신에게 보여줄 겁니다. How they feel about your company. 그들이 당신 회사에 대해서 어떻게 느끼는지를요. 이것을 여러분들 우리가 뭐라고 부릅니까? 검산이라고 저는 부릅니다. 즉 내가 맞다고 느끼는 답을 넣었을 때 해석이 맞으면 맞았을 확률은 95% 이상이죠. 16번 문제의 정답은 survey입니다. 17번 가죠. A blank of forms of advertising까지가 주어네요. 광고의 형태에 있어서의 무엇은 역시 a를 주목해봐야죠. 세 번째 단락에 나올 확률 높을 거고요. Will make it more likely that potential customers will find out about you. 이때 it을 너무 두려워하지 마세요. 이 that 이하를 갖다가 여기다 it으로 적어놓고 뒤에다가 적어놓은 거예요. 그럼 해석해볼까요? 만들어줄 겁니다. 잠재적인 고객들이